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도 목사의 서재 멋진 책 한 권 들고 나왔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예. 요즘 뭐 여름이라 더 핫하지요?
장안의 화제죠, 지금.
예.
네, 지금 1등이라면서요, 목사님.
<laughs> 그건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그렇지만 아무튼 굉장히 열심히 활동하시고 또 적극적으로 또 홍보도 본인이 많이 하시는.
<laughs> 네. 네. 아, 페북에 거의 매일 포스팅 하시잖아요.
예. 예, 예, 맞습니다.
또 실제로 또 많은 분들이 도움을 또 받기 때문에 또 좋은 댓글도 많이 제가 확인했거든요.
예. 예. 그렇죠. 불꽃 같은 정열의 목사님. 예.
제가 직접 만나봐서 아는데 진짜 불꽃입니다.
예. 예, 맞습니다.
네, 열혈, 뭐 불꽃. 네. 자, <laughs> 책 제목이 뭐죠, 목사님?
<laughs> 예. 새로 엮은 책 하나님의 게임 체인저.
하나님의 게임 체인저입니다.
예, 불꽃 세대 이렇게 써 있습니다.
목사님, 게임 체인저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?
판을 바꾼다는 거죠, 말 그대로.
아, 그렇죠.
예, 여기 어떤 흐름이 나쁜 쪽으로 가든 나쁜 쪽으로 가고 있는 그 흐름을 바꾸는, 그러니까 판을 뒤집는 거죠, 쉽게 말하면은.
맞아요.
예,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게임 체인저라는 제목을 다뤘고, 또 여기에 보면은 불꽃 세대라고 돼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 책은 2005년도에 이미 집필하셨던 불꽃 시대를 열어가는 불꽃 세대를 약간 개정해서 이렇게 엮은 책입니다.
네. 야, 굉장히 오랜만에 새로 이제 개정판이 나온 거네요.
예. 예, 그 CCN도 들어보셨어요? 불꽃 세대?
뭐죠? 이천 목사님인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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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네. 맞아요.
<laughs> 예, 예, 예.
예전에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. 게임 체인저라는 게 사실 요즘에 좀 많이 회자되는 이야기 중에 하나 아닙니까?
그렇죠. 예,
실제로 이렇게 군대 용어기도 한데 어떤 강력한 무기, 전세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무기를 게임 체인저라고 하는데, 지금 이 시대와 어떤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어떤 게임 체인저, 세상을 바꾸고 또 변화시킬 그런 사람이 필요한데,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필요하다.
예, 예, 예. 그렇죠. 예.
그 얘기가 이 책에 담겨 있는 거죠.
그렇죠. 그냥 막연하게 게임 어떤 판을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뭔가 준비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그 사람이 바꿀 만한 역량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
아, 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 여기에 목사님이 그 기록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분명히 일하시는데 아무거나 쓰시지는 않잖아요.
네. <laughs> 아, 준비된 사람. 이게 다섯 가지 핵심 키.
<laughs> 예, 예, 그렇죠.
또 여기서 이제 열쇠라고 얘기하는데, 하나님의 게임 체인저가 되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를 갖춰야 된다.
예, 그렇죠.
요 얘기가 요 책에 이제 써 있는 거죠.
보통 이제 키를 만들려면은 뭐 열쇠가 잘못 맞으면 열쇠가 문도 안 열릴 것이고 오래된 열쇠가 이렇게 부러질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
그래서 키메이커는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의 키메이커가 만들어가는 그 다섯 가지.
아.
예.
그 다섯 가지를 우리가 살짝 우리 오늘 맛배기로 좀 소개해드리면 어떨까요?
그렇죠. 여기 다 맛보여드리면 책이 얇아서 책을 구입하지 않고.
<laughs> 아니.
<laughs>
제가 볼 때는 저 지난주 열심히 한 2주간에 걸쳐서 이 책을 읽었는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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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유, 뭐 중간중간에 또 목사님이 여러 가지 예화들과 또 이제 읽으셨던 책들을 소개하면서 아유, 이 한 권 읽지만 또 한 100권 읽은 느낌.
예. 책을 정말 많이 읽으셔갖고 여기 통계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많이 책에 인용을 많이 하셨고요.
<laughs> 네. 최고입니다, 아주.
특별히 여기 이 책을 읽어야 될 사람이라고 앞에 부분 돼 있는데 다 읽어야 됩니다.
<laughs> 네, 뭐 누가 누구에게 필요한가 싶은데 사실은 세대를 초월해서 서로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고요.
<laughs> 예, 예, 예,
우리 모두가 뭐 나이가 많든 적든 간에 하나님의 게임 체인저, 게임 체인저죠.
예. 게임, 예,
게임 체인저가 될 수, 그게 필요하니까요.
예, 예.
이 책 한번 꼭 읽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게임이라는 단어 이렇게 넣은 거 보니까 확실히 그 불꽃세대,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이 게임 하면은 딱 알아듣잖아요.
네. 네. 목사님, 그 롤로 대동단결 아십니까?
모릅니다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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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롤, 게임을 통해서 뭐 세대를 떠나서 저희 때문에도 그 국민 게임 스타크래프트가 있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, 예.
요즘은 롤로 이제 대동단결, 아빠와 아들이, 뭐 선생님과 학생이, 또 이제 뭐 다 이렇게 롤로 대동단결하는데, 이 게임에 대한 것들 뭐 잠깐 뭐 얘기하셨지만, 사실 이제 그 게임하고는 좀 다르지만, 여기서 5가지.
아, 그렇죠. 예.
목사님.
근데 결국은 인생도 어떻게 보면 게임이잖아요. 각각의 역할, 롤플레잉 하는 거잖아요.
그 중요한 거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거 알죠?
예, 법칙.
법칙, 룰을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데, 그 인생의 게임의 룰을 잘 여기에 소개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게임에서 그 키를 갖고 있는 사람이 <laughs> 위너잖아요.
아, 갑자기 현질을 해야 되나요? <laughs> 네.
<laughs> 그래서 그 키 5가지, 예.
자. 네.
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기 위한 5가지 하나의 어떤 조건들이기보다는 적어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5가지는 우리가 갖추고 있으면은 내가 누구한테 해끼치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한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삶을 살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.
맞습니다.
예.
네, 그 첫 번째는 바로 자존감이죠.
그렇죠.
자존감.
자존감이죠. 예.
목사님, 뭐, 자존감과 또 자존심에 관한 얘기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?
예. 그렇죠. 예.
자존감과 자존심은 어떻게 틀립니까?
모릅니다. <laughs>
<laughs> 네. 뭐, 여기 자존심에 대한 얘기는 없지만, 뭐, 얘기가 있어요.
예, 예, 예.
스스로에 대한 어떤 이런 뭐, 그렇죠.
과시 있죠.
자기의 욕망과 어떤 이런 것들 얘기하는데, 사실 이제 이 자존감에 관한 얘기할 때, 너는 뭐 하나님의 작품이야.
예, 그런, 예, 예.
뭐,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너는 예수님의 사람이야.
그렇죠. 너는 예수님 피값으로 산 그 예수님 짤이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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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 짤이야.
뭐 이런 얘기도 있고, 그리고 넌 이미 뭐 하나님으로부터 그 사명도 받았고 사랑도 받고 있다.
예. 사명을 받은 자야. 예. 사랑도 받고, 예.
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따른 자존감이 있다.
그렇죠.
요 얘기를 이제 첫 번째 키로 이제 목사님 얘기를 하신 거죠.
그렇죠. 그러니까 그런 자존감이 있는데 대부분 과거의 어떤 흔적에, 상처에 묶여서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는 그 세대들에게, 그 청년들에게, 청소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하는 얘기가 여기 담겨져 있는 거죠.
상처. 맞아요. 맞아요. 맞습니다. 맞아.
그 과거에 발목 잡히지 말라는 거죠. 예.
근데 사실 그 과거가 트라우마가 돼가지고 현실과 또 앞으로의 미래까지도 굉장히 어렵게 만드는지 우리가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예. 예.
내가 누군지를 진짜 알면 이 자존감을 이렇게 좀 정말 세울 수 있지 않을까.
그렇죠. 예.
뭐 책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.
예. 그 흔적이 오히려 상처가 영광이 될 수도 있는 거죠.
<laughs>
예.
고난의 영광, 뭐 상처의 영광이라고도 하는데요.
예. <laughs> 예. 예. 예.
자, 두 번째는 뭐죠, 목사님?
비전이죠.
네.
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전. 예.
뭐 비전이 있는가?
근데 이제 또 꿈이 있는가 보통 이렇게 표현도 하지만,
요거를 여기서 이제 잘 구분해 주셨죠.
그렇죠. 야망인지.
욕망, 야망, 비전, 요 세 가지를 구분해서 얘기를 했는데요.
예. 야망. 예. 예. 예.
자세한 내용은 책을 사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개인적이냐, 아니면 <laughs> 누가 준 거냐. 저희가 설명을 다 해주면 이거 책을 안 읽으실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.
예, 그러니까, 예.
그러니까 이게 사람에서 시작이 됐는가, 아니면 하나님께로부터 시작이 되는가, 요거에 관한 거죠.
예. 그렇죠. 그것을 잘 구별할 수 있는 것, 이 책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그렇죠. 네.
세 번째가 뭐죠?
세 번째는 완벽한 준비.
그렇죠. 준비. 예.
저는 이제 이 부분에서 갑자기 뭐 자존감, 비전 하나다 갑자기 완벽한 준비라 그래가지고 약간 이거 좀 제목이 좀 키가 좀 맞지 않는가, 안 맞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
예. 예. 세 번째 열쇠.
<laughs> 세 번째 열쇠.
<laughs> 예, 예.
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뭐 두 잔, 두 잔 이렇게 뭐 좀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뭔가 갑자기 완벽한 준비라니.
그렇죠. 예. 예. 그러니까 어떻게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을까?
<laughs> 저는 여기를 그냥 여기서 그냥 기도라고 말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 그렇죠. 예.
기도, 말기찬.
그러니까 삽질하지 말고, 예.
예. 그러니까 여기서 그 완벽한 준비는 기도와 찬양과 말씀이 필요하다 얘기하는데 우리가 기본 아닙니까?
예. 그렇죠. 예.
말기찬.
그렇죠.
말기찬 해야 된다. 뭐 요 얘기도 여기 적혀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<laughs>
예. 그러니까 <laughs> 당연한 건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당연한 것을 하지 않고 자기가 스스로 삽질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 짓 하지 말라는 거죠, 사실은.
맞습니다. 하나님이 포크레인은 팡 퍼줄 건데 앞에 삽질하지 말라.
예. 예. 왜 자꾸 삽질하고 있느냐.
그러죠.
예. 완벽한 준비는 하나님이 하고 계신데 하나님 앞에 나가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찬양하고 말씀 속에서 또 그 비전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또 기도하는 시간들이 충분히 있어야 된다는 거죠.
그렇죠.
예.
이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결국 그 상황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나를 바꾸는 역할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게임 체인저가 가져야 될 정말 완벽한 준비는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다.
그렇죠.
요 얘기를 이제 또 이제 풀어놓으신 거죠.
그렇죠. 맞습니다. 예, 예.
자, 네 번째는 뭐죠, 목사님?
하나님의 졸업고사. 예.
그러니까 이게 갑자기
이게 말이 졸업고사니까, 얘 졸업하나? <laughs> 예.
이게 보니까요, 어떤 위대한 인물도 광야의 시간을 반드시 겪고 나갔다.
예. 그렇죠. 예. 예.
광야의 시간을 두려워하거나 고통스러워하지 말고 완벽한 하나님의 정말 이 완벽한 이 졸업과 완벽한 준비, 또 뭔가 새로운 일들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면,
그러니까 졸업의 과정에 가려면은 뭔가 통과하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, 사실은.
네. 제가 지금 논문을 쓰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.
그러니까요. 예, 힘들잖아요. 잠도 못 자고.
<laughs> 근데 안 써져요, 또.
<laughs> 예.
<laughs>
그러니까 이 통과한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어떻게 보면은 앞에 것들을 준비하면서 나를 테스트하는 시간이잖아요. 하나의 나를 점검하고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가.
맞아요.
또 그 시간을 통해 다시 한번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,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고난의 시간, 어떻게 보면 졸업고사 같은 이 시간들이 반드시 필요하다, 인생에 있어서.
맞습니다.
평탄한 바다만 갈 수 없잖아요. 예.
맞아요.
저희 지금 저 지도해 주시는 교수님이 고민 총량의 법칙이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
예. 예.
논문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충분한 그 고민한 걸 그게 채워져야, 이게 채워져야 넘어간다.
비례해서, 예. 그렇죠. 예.
그렇죠. 그래서 머리가 아픈가 봐요.
<laughs> 예.
<laughs> 자, 마지막으로 보신 다섯 번째 키는 뭐죠, 목사님?
헌신이죠. 이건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, 물론 이야기인데, 오늘날 헌신하는 것이 또 어렵잖아요, 요즘.
당신의 헌신은 내가 할 게 아니라 당신이 좀 했으면 하는 마음이 좀 크잖아요.
<laughs> 그렇죠. 나는 그냥 사랑받고 싶어요, 이런 마음이 있는데, 예,
저는 이제 이 목사님 그 마지막 그 헌신을 보면서 헌신은 결국 자기 포기인 것 같아요.
예, 그렇죠.
내 것을 내려놓았을 때 그게 헌신이죠. 그래서 여기 이제 목사님 개인 간증이 있었잖아요.
예, 맞아요. 예.
유럽 여행과 수련회 설교.
수련회 강사로 갈 것인가? 예.
꿈꿨던 그 저기 수련회 아니 저기 유럽 여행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어떤 수련회를 포기하지 않고 거기를 가셔서 결국은 지금은 이제 코스타 강사로 전 세계를 누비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좀 누리고 있다, 이런 얘기를 자랑하셨더라고요.
수련회 갈 것인가? 예. 그렇죠. 예. 결국은 지금은 코스타로. 그렇죠. 예. 그러니까 <laughs> 여기 이 책에 자랑이 많습니다.
<laughs> 자랑하셨더라고요. 이 책이 굉장히 자랑이 많아서, 네, 그렇더라고요.
예. 예, 예, 예. 예, <laughs> 그런데 여기 보면은, 그러니까 헌신하는 것은 내가 어떤 나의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나를 내려 드릴 수 있는 것.
네. <laughs> 네. 네.
그게 사실 헌신이잖아요.
그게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?
내 것을 포기하는 거잖아요.
이게 사랑하지 않으면 헌신할 수 없어요.
예. 그렇죠. 그 사랑의 대상이 누구인가. 예.
그렇죠.
그게 분명하다면은 헌신할 수 있는데, 그 사랑의 대상이 모호하거나 아니면 그게 나로 향하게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어려워지는 거죠.
불분명하면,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예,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여기에서 목사님이 잘 설명해 주시고 있습니다.
네. 지금 5가지 이제 이야기를 통해서 게임 체인저가 어떻게 되는 거야, 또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게임 체인저, 우리 김현철 목사님께서 5가지 말씀하셨는데 이게 너무 다 주옥 같은 말씀이고 뭐 구구절절 틀리는 말씀이 없습니다.
예. 예. 맞습니다. 예. 그렇죠. 예.
그래서 더 힘들더라고요. 이걸 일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나를 보니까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는데 다시 한번 불꽃처럼 일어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정말 내 것으로 만들어서 진짜 하나님의 게임 체인저가 좀 저부터 좀 돼야겠다, 그런 생각을, 네, 판을 뒤집는.
<laughs> 예. 그렇죠. 예. 됐으면은 <laughs> 판을 뒤집는 이 시대에 이제 불꽃 세대가 좀 일어나서 이 전세를 역전시킬 수 있는, 교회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, 또 교회에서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네. 네.
예.
그리고 앞으로도 불꽃 같은 사역을 하시는 우리 김현철 목사님에게도 계속 또 응원합니다.
그렇습니다. 응원합니다. 예, 예.
목사님, 언제 오실 거예요, 근데?
그러니까.
<laughs> 언제 오실 거예요?
<laughs>
한번 오셔가지고 같이 말씀 좀 나눠주세요.
예.
자, 오늘 목사의 서재에서는 김현철 목사님의 네, 하나님의 게임 체인저 불꽃세대, <laughs> 네, 책 잠깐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
하나님의 게임 체인저. 불꽃 세대. 예.
더 자세한 내용은 직접 사서 탐독해 보시면 정말 유익하실 것 같아요.
예. 직접 사서 보시고, 또, 예. 청소년, 사역자, 담임 목회자, 아니면은 부모님, 그 다음에 청소년들이 한번 읽고 이 책에서 도전받고 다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목사님.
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